네, 안녕하십니까. 송프로입니다. 오늘도 해피 체인지. 네, 오늘의 3P바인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전 디지털 대학 고등학교에서 강의가 있어가지고요. <clears throat> 아침 7시에 기상을 해서 오전에 최종 마무리 강의 자료 좀 정리 좀 하고 대전이어가지고 KTX를 타려고 서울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을 해서 12시 40분 기차로 대전역으로 출발을 했고요. 도착을 해서 대전역에서 가깝더라고요, 지스텍 고등학교가. 그래서 걸어서 좀 헤매다가 그래도 좀 일찍 갔기 때문에 2시 40분부터 강의에 늦진 않았고요. 도착을 해서 거기 선생님이 안내해 준 거로 강의 시작 전에, 근데 오늘 조금 세팅할 때 거기 좀 장비 때문에 좀 문제는 있었는데 그래도 뭐 이런 일이 많이 있다 보니까 또 많이 경험해 봤고 그래서 슬기롭게 대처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사진에 나오는 것처럼 한 50여 분 대상으로, 선생님들 대상으로 강의를 했고요. 오늘 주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우리의 자세랑 그리고 중소기업의 이해, 2시간 특강 유쾌하게 마무리했고요. 끝나고 강의가 만족스러워진지 선물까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게 받고 KTX로 이동을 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녁은 계란찜을 먹었고 저녁 식사 이후에 그 김미경 강사의 드림온이라는 책을 좀 읽다가 마무리하고 3P 바인더로 지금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하셨고요. 예, 저도 오늘 첫 강의 너무 유쾌하게 끝나가지고 기분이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왠지 잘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함께 비상하는 2020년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꿈 꾸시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